첫 망고 시식.
야, 너네가 뭐, 너무 많이 먹는다. <laughs>
누나 것도 남겼죠. <laughs> 우리 새로 명찰. 딩동이. 댕동이 자꾸 씹어내서 접음. <laughs> 맛있어? 어, 잘 못 먹네?
얘 말랑말랑하게 얘는 그 딩가처럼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.
네.
아우, 맛있다. 맛있겠다. 엄마 먹어.
댕동아, 어, 어떡해. 너 안 먹으면 딩동이가 다 먹어.
네가 먹어야 돼. 너 변비라서.
좀 줘. 얘가 왜 변비야? 설사 오지 엄청 하는데.
아, 변비 예방이래? 뭐래?
예방.
예방?
얘 설사하는데 어떡해.
그럼 설사하는데 뭐야?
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
<laughs> 나 지금 착각 반대로 들었어.
그래.
너 이거 다 훑어.
다 핥아, 다 핥아. 그냥 니네 다 먹어.
한번 싸고 말자. 이 맛있는 거 먹고 싸지 뭐.
그래, 그래.
맛있다, 야.
많이 먹이면 안 돼.
근데 그렇게 달진 않네. 생각보다.
바로. <laughs>